안녕하세요.
저희는 한동대학교에 재학 중인 박지오, 성윤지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와 배워볼 내용은 엘리베이터 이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다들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버튼을 누르고 기다려야 해요. 위에 있는 버튼은 위층으로, 아래에 있는 버튼은 아래층으로 가는 버튼이니 잘 구분해서 눌러주세요. 만약 엘리베이터 앞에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다면 줄을 서서 차례로 들어가야 해요. 또 엘리베이터 안에서 내리는 사람들이 많을 경우에는 사람들이 모두 내릴 때까지 기다린 후에 타야 됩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왔다면 본인이 원하는 층수의 버튼을 눌러야 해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살펴보면 이러한 표시는 문이 닫히는 닫힌 버튼, 그리고 이 표시는 문이 열리는 열린 버튼이에요. 내가 2층에 가고 싶다면 숫자 2를, 3층에 가고 싶다면 숫자 3을 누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층수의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면 된답니다. 실수로 층수 버튼을 잘못 누른 경우에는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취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엘리베이터 버튼을 막 누르거나 세게 누르면 금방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엘리베이터 곳곳에 병균이 많기 때문에 손소독제가 보인다면 잊지 말고 손소독하기. 엘리베이터에 거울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거울에 손자국을 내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쿵쿵 뛰거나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는 행동은 매우 위험해요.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뛰지 말고 문에 기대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엘리베이터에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고 내리는 행동도 하지 말아야겠죠. 쓰레기는 잘 가지고 있다가 쓰레기통에다 버리기로 약속! 엘리베이터 안을 잘 살펴보면 이렇게 숫자들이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 엘리베이터 안에 최대로 들어갈 수 있는 적정 무게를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무게가 넘을 경우에는 삐 소리가 나면서 10,000원이라는 글씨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 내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삐 소리가 나면서 화면에 10,000원이라는 글자가 떴다면 당황하지 말고 내려서 다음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된답니다.
마찬가지로 무거운 물건을 들고 엘리베이터를 타는 경우 적정 무게를 초과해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멈췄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렇게 억지로 문을 열려고 하거나 두드리면 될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췄을 때는 우선 침착하게 상황 파악을 해야 해요. 그 후에 엘리베이터 버튼에 비상호출이라고 적혀 있거나 또는 노란색 종이 그려져 있는 버튼을 찾아서 누르면 경비원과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러면 침착하게 현재 상황을 설명하면 된답니다. 그리고 비상호출 버튼 주변에 승강기 번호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이 번호를 경비원께 말씀드리면 더욱 수월하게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안에 따로 유의사항이 적혀 있는 경우 이 글을 참고하는 것도 좋아요. 다들 집중해서 잘 보셨나요? 확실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복습해볼까요? 고고! 엘리베이터 앞에서 버튼 누르고 기다리기. 올라갈 때는 위에 있는 버튼, 내려갈 때는 아래에 있는 버튼 누르기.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을 때는 줄 서서 기다렸다가 차례로 들어가기. 엘리베이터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오면 타기. 엘리베이터에 들어간 후 원하는 층수 버튼 누르기. 엘리베이터 문을 닫아야 할 때는 닫힌 버튼, 열 때는 열린 버튼 누르기. 버튼을 잘못 눌렀을 경우에는 한 번 더 눌러서 취소하기. 엘리베이터 버튼 막 누르거나 세게 누르지 않기. 엘리베이터 안에 손소독제가 보이면 손소독하기. 엘리베이터 거울에 손자국 내지 않기. 엘리베이터 안에서 쿵쿵 뛰지 않기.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지 않기. 엘리베이터 안에 쓰레기 버리지 말기. 적정 무게가 초과해서 엘리베이터에 만원이 뜨면 내려서 다음 엘리베이터 이용하기.
무겁거나 큰 물건을 들고 갈 때는 엘리베이터 이용 주의하기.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췄을 때는 문을 억지로 열려고 하지 말고 비상호출 버튼을 찾아 누른 후에 침착하게 상황 설명하기. 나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승강기 번호를 찾아 말씀드리기. 엘리베이터 안에 붙여져 있는 탑승 시 유의사항 참고하기. 이제 정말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겠죠? 오늘 배운 내용들 잘 기억했다가 우리 모두 안전하게 엘리베이터 이용합시다. 감사합니다.